목회자 모임이 있어가지고 제가 만났는데 어떤 친한 지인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. 이분이 얼마 전에 그 몸에 좀 염증이 생겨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했었습니다. 입원을 해가지고 너무 이렇게 지치니까 입원실에 이렇게 누워있으면 귀신이 자기를 갖다 누르는 것들이 다 보였대요. 귀신이 갖다 누르고 자기가 눕기만 하면 이렇게 밑바닥으로 끌어당기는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잠을 거의 못 잤답니다. 몇 주 동안 계셨는데 잠을 몇 시간을 못 잤대요. 너무 힘들어서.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귀신이 자기를 공격하는 것까지 다 보고 그런 단계까지 들어갔었는데, 사모님이 올린 보호기도 이렇게 하세요라는 유튜브 있지 않습니까? 그거를 보고 너무 은혜가 돼가지고 좀 낱낱이 그대로 했대요. 그대로 기도를 했답니다. 병원에서. 기도를 했더니 너무나 이게 놀랍게 악한 것들이 뭐 엄청나게 뽑혀져 나가고, 나중에는 너무 뽑혀, 뽑히고 뽑히다 못해 이제 밑, 밑바닥까지 다 뽑혀나가는데, 나중에는 밑바닥까지 뽑히는 걸 하나님 환상으로 다 보여줬다 그러죠. 어? 그렇게 말씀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은혜를 많이 받았다. 그리고 내가 그동안 보호기도를 한다고 했지만 제대로 못한 것을 회개했다라고 어제 저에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호기도를 충분히 잘 해야 되겠다. 보호기도를 제대로 못해서 내가 어 이렇게 공격을 받았구나. 이런 것들을 어제 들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해야 돼요. 막연하게 하면 안 됩니다. 그냥 예수 피 뿌리고 뭐 기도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, 그분도 영적인 사역을 하는 분인데 어? 보호기도를 왜 안 했겠어요? 당연히 하죠. 그렇지만 낱낱이 정말로 자세하게 낱낱이 하니까 어, 실제적으로 엄청난 어, 역사가 있었고, 또 그런 얘기를 해요. 내가 정말 소홀히 했구나. 내가 그동안 보호기도 한다 하지만 실제로 이 보혈의 능력과 이 기도의 능력이 이렇게 엄청난데 내가 참 그동안 안 일했었다라는 것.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했다 어제 이렇게 얘기를 나눴습니다. 할렐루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유튜브 올리는 것들이 이렇게 만만한 것들이 아니다 이렇게 잘 아셔야 되고, 실제적인 걸 아셔야 되고, 그리고 제가 전에 우리 유튜브에 올린 제 설교, 이게 사실 이 시리즈 설교인데 제가 한 오 년 전, 육 년 전에 했던 거예요. 근데 그 설교 내용이 굉장히 중요해서 전부 제가 설교했던, 주일날 설교하고 주일날 설교했던 것들입니다. 제가 그 시기쯤에 오, 육 년 전 그 시기쯤에 전부 했던 거예요. 그때쯤에 했던 거를 추려서 아 이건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그 열 개짜리 설교를 교재로 만들어가지고 여러분과 제가 한 이, 삼 년 계속 반복해서 공부했습니다. 기억나십니까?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공부를 했고, 그 다음에 정체성 지금 올리고 있는데 이것도 제가 주일날 오 주에 걸쳐서 설교한 것을 그 내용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다섯 개를 한 설교당 두 과로 나눠가지고 십 과로 만들고, 더 정확히 따지면은 십일 과로 만들었죠. 왜냐하면 오, 이제 오 강을 십 과로 만든 다음에 마지막 십일 과째 방언에 대해서 만들었어요. 방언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십 과를 공부하고 방언을 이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방언에 대해서 교재를 만들었고, 정확하게 따지면 십이 과예요. 왜냐하면 예수를 처음 믿는 사람들에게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일 과를 공부하기 전에 복음 메시지를 넣었어요. 교재에다가 복음 메시지를 넣고 복음을 전하고 영접하고 그 다음에 바로 영생 조회에 대해서 들어갈 수 있도록 교재를 만들었었습니다. 그것 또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, 삼 년 동안 반복해서 가르쳤어요. 교재를 만들어서. 그래서 이제 저랑 친한 목사님 두 분이, 아니 그런 교재를 만들었으면 어? 빨리 나한테 공유를 해야지 말하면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제 가르태기에서 교재를 만들어가지고 오늘 우체국으로 보내줬어요. 해 아래 새 것이 없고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많이 나눠져서 도움이 된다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이기 때문에 필요하면 이제 얼마든지 주죠. 할렐루야. 또 하나는 얼마 전에 시리즈 설교를 열 개를 올린 다음에 오 번인지 육 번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밤에 누워서 조금 쉬려고 설교를 틀었어요. 밤에 딱 틀었는데 제가 오 년 전에 했던 설교인데 어, 제 설교인데 뭐 얼마나 듣고 싶겠어요? 그냥 쉬-, 쉬려고 한번 틀어놓은 거예요. 어떤 의도를 가지고 틀었던 것도 아닌데 뭐 대단히 사모한 것도 아니고 뭐 제가 했던 설교인데 뭐 얼마나 사모하겠어요. 쉬는데 잡생각하기 싫으니까 이제 말씀을 좀 묵상해야 되겠다고 딱 틀었는데 성령께서 임재하신 거예요. 그래서 한 시간 내내 설교 듣는 가운데 기름 부음 받고 불 받고 그때 알았어요. 이 설교가 제가 오 년 전에 했던 설교지만 엄청난 기름 부음이 있는 거구나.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의 영원토록 동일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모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과 같아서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고 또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죠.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칼, 칼보다도 예리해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했어요. 왜? 왜 판단하죠? 하나님의 말씀이 인격이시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 영원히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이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말씀을 사모하면 역사하는 거죠. 틀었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틀었는데 성령의 불이 임했어요. 그래서 한 시간 동안 계속 기름 부음 받고 은혜 받고 그러다가 안 되겠다, 이거 내가 기름 부음 받는데 좀 써야 되겠다 <laughs> 해가지고 제가 이제 일 강부터 정주행을 했어요. 내 설교를 하루에 한 편씩 쫙 이렇게 듣는 거야. 들을 때마다 기름 부음 받고 또 은혜 받고. 할렐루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참 귀하고 강력한 메시지가 있다, 기름 부음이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사인 나도 내가 했던 설교를 하나님 앞에 말씀을 통해서 기름 부음 받기 위해서, 불 받기 위해서 내가 듣는데, 여러분들이 무슨 지식이 모자라서 듣겠어요? 우리 교재까지 만들어서 공부했던 건데 다 알지. 그러나 은혜를 사모하고 들으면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십니다.
여러분들이 사모하고 저처럼 계속 수시로 들으면은 여러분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다. 왜냐하면 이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믿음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을 사실을 다뤘어요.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보면 알겠지만 믿음의 원리에서 쭉 다루고 기존의 믿음에 관련된 책들이나 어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뭐 이렇게 믿음의 계열에 있는 여러 목사님들이 다뤘던 많은 책들에 없는 부분이 한 세 개나 네 개에 걸쳐서 집중적으로 다뤄주고 있어요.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다뤄지고 있어요. 예를 들어 상상력이라든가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다뤄지고 있고 믿음의 원리들을 잘 다루고 있는 것들인데, 사람들이 일반 믿음을 가르치는 그런 설교들이나 책이나 비슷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면 착각이에요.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가 커서 나누고자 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전도도 하고 하나님 앞에 이 말씀들을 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우리가 나누는데 이제 유튜브를 만들어서 이렇게 공개한 거예요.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듣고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접하고 많은 사람들이 말씀의 능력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올린 겁니다. 할렐루야.